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군사 안보 소식 알려드리겠는데요. 요즘 폴란드 때문에 기분이 좋습니다. 폴란드에서 계속, 계속 대박 소식이 흘러나오고 있기 때문에 기분이 좋은데, K9 자주포의 차체, 그리고 K2PL 전차, 뭐 이런 그 아주 큰 딜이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또 K-2 흑표 전차의 직도입, 뭐 그런데 다시 우리 AS-21 레드백, 거기다가 K-21 우리 현재 한국군이 쓰고 있는 그 장갑차까지도 지금 그걸 가지고 이렇게 활용하자 라고 하는 주장들이 현재에서 나오고 있는데 어떤 내용인지 보겠습니다. 그리고 독일이 뭐 무기 국산화 참 중요한데, 무기 국산화도 중요하지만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무기를 만들어야 되죠. 여기에 심각하게 역행하고 있는 독일 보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5가지를 보겠는데, 이집트가 우리 K9A1 자주포 자체 라이센스 생산하죠. 그랬더니 아프리카의 제3국들이 우리 그거 좀 사자 라고 한다라고 하는데 정말 이거 진짜일까요? 아무튼 기분 좋은 소식부터 시작해서 미 의회가 미 공군이 F-22를 퇴역하려고 한 걸 브레이크를 잡았다라는 소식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집트가 내년부터 K9A1 자주포의 현지화 모델의 생산을 시작한다는 소식입니다. 이집트의 K9 현지 생산 소식에 많은 아랍과 아프리카 국가들이 구매 의사를 타진하고 있다고 이집트 정부 군수생산부 장관이 밝혀 주목됩니다. 보잉이 미 해군에 이제 막 배치되기 시작한 최신의 무인 공중급유기인 MQ-25A 스팅레이 해외 수출 구상을 밝혔습니다. 주요 우방국에 판매한다는데 영국이 유력한 도입 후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러시아 항공우주군의 피로도가 거의 극에 달한 것으로 보입니다. 도네츠크주와 맞닿아 있는 러시아의 로스토프스카야주에서 돈바스 지역 공습 임무에 투입되었던 Su-25 공격기 한 대가 비행 중에 졸음에 빠진 조종사의 실수로 추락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우리나라의 LCH, LAH 프로그램의 구형 H155 모델을 제공하면서 동급 소형 공격 헬기 시장을 열어주겠다던 에어버스가 키프러스의 H145M 소형 공격 헬기를 판매한다는 소식입니다. 우려했던 일이 현실로 벌어졌습니다. 미 의회가 F-22 전투기의 조기 퇴역을 요구한 공군에 제동을 걸고 나섰습니다. 현재 추가적인 성능 개량 계획이 진행 중인 만큼 퇴역을 미루고 장기 운용에 들어가라는 압박인데 공군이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아니 F-22를 더 써라 라고 하는 게 왜 기분 나쁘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미 공군의 입장은 아니 좀 있으면 PCA 나오고 또 해군 6세대 전투기 나오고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아주 다양한 전투기 나오죠. 지금 가지고 있는 것만 해도 F-22, F-35, F-16, F-15 여기다가 A-10 퇴역하지 말라고 해서 A-10까지 아주 다양하게 하고 있는데, 여기다가 PCA 6세대 나오면 그거 써야 되는데 그러면 F-21 퇴역시켜야지 무슨 전투기 백화점 차릴 일 있나? 이러면 후속 군수 지원 안 된다 라고 하는 게 미 공군의 생각이고, 미 의회는 그래도 쓸 수 있는데 더 써라. 이제 이게 미 의회고, 자, 러시아 공군의 Su-25가 정말 황당하게 그냥 아무런 회피 기동도 없이 그냥 그대로 날아가다가 처박았답니다. 얼마나 피곤하면 이랬겠습니까? 참 안타깝습니다. 자, 이런 다섯 가지 단신을 뒤로 하고 중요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유럽 무기 공동개발 역사상 최악의 실패작 중의 하나이자 각국 공군에서 애물단지 취급을 받고 있는 유로파이터 타이푼이 2030년대 이후에도 생산 라인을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독일 정부가 유로파이터의 전자전기 버전인 ECR 버전 개발을 곧 승인할 것이라는 소식입니다. 독일 정부가 최근 도입을 전격 취소한 미국제 EA-18G 그라울러 전자전기 대신 유로파이터 타이푼을 바탕으로 새로운 전자전기를 개발하기로 결심을 굳혔으며 곧 유로파이터 타이푼 ECR 버전의 개발을 승인할 것으로 보인다고 독일 언론들이 현지 시각 6월 22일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독일 매체들은 현지 시각으로 6월 22일부터 6월 26일까지 베를린에서 열리는 에어쇼 기간 중에 독일 정부가 유로파이터 타이푼 ECR 버전 개발 승인을 발표할 것이라고 전하면서 이로써 2019년 처음 제안된 유로파이터의 전자전기 버전이 실제로 등장할 수 있게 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당초 독일은 1990년부터 도입한 노후 토네이도 ECR 28대를 대체하기 위해서 미국에서 15대의 EA-18G 그라울러 전자전 공격기를 도입할 예정이었는데요. 독일의 그라울러 도입 시도는 유로파이터 제작사이자 독일 의회의 강력한 로비 영향력을 가진 에어버스의 반대로 무산되었습니다. 에어버스는 한 개 기종으로 전자전 소프트 킬과 하드 킬, 방공망 제압 모두가 가능한 그라울러와 달리 전자공격, 대방사공격, 방공망 제압 등에 각각 특화된 세 종류의 ECR 버전을 제안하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이런 전문화와 기종 다변화가 가뜩이나 최악인 유로파이터의 군수지원 문제를 더 악화시켜 가동률을 더욱 떨어뜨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전력화 시기와 가격도 문제입니다. 에어버스는 2019년 유로파이터 타이푼 ECR 제안을 처음 내놓았지만 도입을 확정한 국가가 없어 아직까지 본격적인 개발에 들어가지 않았는데요. 도입 물량이 독일 공군용 15대에 불과하고 아직 구성 요소들의 개발이 시작되지 않아서 독일 공군에 언제 납품될 수 있을지 여부는 누구도 장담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독일 공군의 유로파이터 타이푼 전투기는 최악을 찍었던 2017년 128대 중에 단 4대만 가동되는 가동률과 시간당 유지비 7만 달러라는 살인적인 비용으로 악명이 자자했었는데요. 우크라이나발 안보 위기로 당장 전자전기가 시급한 상황에서도 밥그릇을 챙기는 업체와 정치인들, 정말 독일이 어쩌다가 이렇게 추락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원래 독일이 F-35를 대량 도입하려고 했었어요. 그랬더니 이 에어버스, 굉장히 큰 대기업이니까 독일 정치권에 뭔가 로비력이 있었겠죠. 그래서 에어버스가 잠깐 스톱. 아니, 우리 국산 유로파이터 있는데 무슨 짓이야? 우리 유로파이터가 F-35보다 더 성능 좋은 트렌치 4 개발해 줄게. 그러니까 그거 해. 그리고 지금 토네이도 ECR 이거 전자전기 이거 후속으로 역시 우리 유로파이터가 전자전기까지 만들어줄게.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독일 정부가 뭐 이렇게 밀고 당기기를 하다가 결국은 야, 그래도 전자전기 이거는 니들 만든 것보다 미국 거 그대로 갖다 쓰는 게 좋지 않냐 라는 거죠. 왜? 전자전 jamming을 하려면은 그 상대의 전파 특성을 다 알아야 그에 맞는 맞춤형 대응 전파를 쏘아 보내죠. 그러면 독일이 평소에 그런 엘린트 정찰기가 다 있었냐? 우리도 안 돼요. 미국이 주지 않으면 할 수가 없어요. 미국은 뭐 리벳 조인트다 뭐다 계속 전자전 정찰기를 띄워서 적의 이 전파 특성을 계속 수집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거 합니까? 그러면 우리도 한국도 전자전기 만들려면 미국으로부터 적성국의 특히 북한 정부 그리고 중국, 러시아의 이 각종 무기체계, 각종 레이더 체계, 각종 함정, 각종 전투기 전부 다의 전파 특성을 다 우리가 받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맞는 전파를 하나하나 jamming할 수 있는 방해 전파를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이 전자전기는 비행기 만들 줄 안다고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 평소에 그런 전자전 정찰기를 얼마나 오랫동안 다양하게 운영해 왔냐, 이게 자산이에요. 독일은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야, 그건 토네이도 ECR이 있었는데 뭐 토네이도 ECR은 냉전시대 때 미국이 어떻게든지 자기네들 그 능력을 앞세우기 위해서 미국이 이제 나토 국가 중에서 5개 국가에게 핵무기를 갖다 놨지 않습니까? 그래서 독일의 토네이도 전투기들이 들어가서 핵폭탄을 투발해야 되는데 가다가 죽으면 안 되니까 독일의 ECR, 토네이도 ECR 만드는데 여기에 전자전 정보를 줬어요. 자, 그런데 이번에는 줄 거냐 말 거냐 이걸 봐야 되죠. 결국은 뭐 어떻게 줄 수도 있겠지만 미국제 그라울러를 하기로 했다가 엎어버리고 야, 우리 국산화해야 돼 해서 유로파이터를 전자전기로 만들겠다 했는데 그래, 그래도 니들은 동맹국이니까 우리 거 엎어져서 좀 아쉽긴 아쉽지만 그래 전파 줄게 하고 다 주겠냐 이겁니다. 그래서 이런 제안은 굉장히 위험한 것이다. 그리고 미국의 그라울러는 지금 NGJ 해서 Next Generation Jammer를 만들어서 하나 가지고 그냥 뭐 저주파, 고주파, 중주파 전부 다 jamming하는 이런 다기능 jammer를 만들었는데 여기는 그게 아니고 soft kill, 그러니까 jamming만 하는 거, hard kill, jamming하고 또 HARM이나 이런 걸로 갖다 때리는 거, 뭐 그리고 SEAD 작전, DEAD 작전, 이 따로따로 전부 다 기체를 다르게 하겠다 이거예요. 아니 그냥 그라울러 사면 다 해결되는데 이게 그럼 도대체 언제까지 되냐? 기약도 없다 이겁니다. 제가 이제 2017년도에 독일의 언론에서 나왔던 그 자료, 시간당 7만 달러의 어마어마한 유지비다. 이게 이제 요즘은 좀 떨어졌다고 해요. 한 2, 3만 달러로 하는데 그래도 F-35보다 유지비가 비싸죠. 자, 이런 국산화 해야지 라고 하면서 전체적인 국방력을 갉아먹는 거, 이거는 굉장히 조심해야 되겠는데 독일에서 너무 심하게 나오고 있는데 저는 실패할 거라고 봅니다. 두 번째입니다. 최근 유럽 무기 시장에서 가장 큰 손으로 떠오르고 있는 폴란드의 최대 관심사는 Made in Korea입니다. 최근 폴란드 국방부에서 AS-21 레드백 도입설이 흘러나온 데 이어 이번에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도입할 것인지에 대한 정보가 공개돼 주목됩니다. 최근 우리나라와 대규모 방산협력을 추진하며 주목받고 있는 폴란드가 한화 디펜스의 AS-21 장갑차 도입을 추진하며 한화 측과 다양한 옵션을 협의하고 있다고 현지 방산 전문 매체 디펜스24가 현지 시각 6월 21일 보도했습니다. 매체는 손재일 한화 디펜스 대표와 가진 특집 인터뷰 기사에서 폴란드는 자주포 포탑과 K-9 차체 통합 과정에서 한국과 매우 좋은 협력 경험을 얻었다라며 한국의 레드백 장갑차와 차체와 폴란드제 보병 전투장갑차 포탑을 결합하는 시스템 통합 작업이 가능할 것으로 믿는다 라고 밝혔습니다. 매체는 한화 디펜스가 K-21과 AS-21 두 종류의 IFV를 개발했으며 이들은 같은 계열이지만 완전히 다른 모델이라고 소개하며 어떤 모델이 폴란드에 공급되는지를 한화 디펜스 측에 질의했는데요. 이에 대해 손 대표는 폴란드 정부 요청에 따라 두 가지 플랫폼 모두 제공이 가능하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폴란드는 보르숙과 마찬가지로 강과 호수가 많은 폴란드 지형에서 신속한 자력 도하가 가능한 부유장치를 갖춘 K-21 모델과 강력한 방어력과 화력을 갖춘 AS-21 모델 모두에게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한화 측은 폴란드 정부의 요구에 따라 가능한 모든 옵션을 제공할 수 있다는 입장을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화 디펜스는 독일과 관계가 좋지 않은 폴란드의 상황을 고려해서 현재 추진되고 있는 K-9 자주포 파워팩 국산화 이슈를 언급하면서 레드백은 K9과 같은 파워팩을 사용하는 모델이며 이에 따라 폴란드가 도입하는 레드백에도 현재 개발되고 있는 한국산 파워팩이 공급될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한화는 최근 폴란드가 크랩 자주포 중고 판매 물량 보충용과 대전차 구축 차량 생산용으로 K-9 차체를 대량 구매하려는 움직임과 관련해 K-9 차체와 AS-21 차체의 호환성을 적극 어필하며 다양한 파생형 공동개발과 현지 생산, 제3국 판매 지원 등을 폴란드에 제시하고 있는데요.
폴란드 정부는 이런 한화 측의 제안에 큰 호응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재와 같은 분위기라면 폴란드 육군에서 좋지 못한 평가를 받은 보르숙 장갑차의 차체를 AS-21 기반 차체로 교체하는 제2의 크랩 프로젝트가 성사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근 폴란드에서 불고 있는 K방산 열풍이 유럽 전역으로 확산될 수 있도록 우리 정부 차원의 적극적인 지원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또 현지 매체가 이제 이 AS-21 레드백 그리고 K-21에 대해서 아주 특집 기사를 한화 디펜스 사장과 인터뷰를 통해서 이제 구성을 했는데, 여기가 레드백 아닙니까? 레드백의 원형이 K-21, 우리 한국 육군이 지금 쓰고 있는데 K-21은 26톤이에요. 아주 가볍죠. 레드백은 43톤입니다. 무겁죠. 포탄 무게도 더 무거워졌고 그리고 방어력을 강화시켰어요. K-21은 이 부유장치 튜브가 있지 않습니까? 그 튜브를 날개처럼 펴서 강이나 뭐 이런 것들을 도하합니다. 스스로 그냥 알아서 건너죠. 우리가 북한으로 건너가려고 하면은 이 평양을 떼려고 하면은 예성강, 임진강, 예성강 다 건너야 되죠. 그리고 대동강 건너야 됩니다. 그렇게 공병들이 와서 뭐 부교 깔고 뭐 이렇게 해서 건너는 것보다 뭐 북한이 만약에 우리가 밀고 들어가면 다리를 다 끊을 거니까. 그래서 K-2 흑표 전차 6m 수심을 자력도하할 수 있도록 자력도하 장치를 만들었고, K-21은 바로 그냥 튜브 날개만 펴면 바로 도하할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6m가 왜 6m냐? 대동강물이 6m를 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대동강물을 자력도하할 수 있도록 K-2 전차를 만들었고, 우리 K-21은 뭐 어디든지 다 갈 수 있도록 튜브를 만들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K-21이 떠야 되니까 무게가 26톤, 가볍죠. 가볍다는 건 뭐냐? 방어력이 약합니다. 저 그게 좀 아쉬운데 K-21에도 저는 능동 방어장치 다 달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 병사도 생명 지켜야죠. 그런데 이 폴란드가 보르숙이라고 하는 이 보병 전투장갑차를 최신형으로 만들었어요. 근데 이걸 만들었는데 왜 K-21이다 AS-21이다 왜 관심 가지냐? 이 차체를 폴란드가 독자 개발하는데 이게 너무 형편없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포탑 30mm, 부시마스터 기관포, 그리고 여기 뭐 스파이크 LR, 대전차 미사일 다 들어가는데 이런 것들은 이스라엘제로 만들었어요. 이스라엘제 좋죠. 그래서 포탑은 좋은데 차체가 형편없다. 그래서 K9 자주포처럼 차체를 한국제 차체 K-21에 들어가는 거. 근데 K-21은 이제 750마력입니다. 그런데 또 AS-21은 43톤으로 무게를 늘리다 보니까 1000마력. 그게 바로 K9에 들어가는 power pack을 AS-21에 넣었어요. 그래서 완전 다르죠. 그래서 AS-21, 이 보르숙도 폴란드가 하천, 호수 이런 게 많아가지고 자력 도하가 필요하대요. 자, 그러면 자력 도하를 할 수 있는 도하용 버전 일부 만들어서 K-21 차체를 쓰고, 그리고 이제 아주 방어력 강한 돌파용. 이건 사실 도하작전이라고 하는 게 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전력이 전부 다 도하할 필요는 없어요. 예를 들어서 한 개 사단이면 또 한 개 여단, 세 개 여단이 있죠. 그 여단 중에서 1여단의 1대대가 스스로 도하할 수 있으면 되는 겁니다. 왜? 자, 이 사단 전체가 건너가야 되는데 1여단, 뭐 사단 전체가 한 개 축선으로 갈 수 없으니까 자, 각 여단에 한 개 대대씩 들어가. 그러면 이제 세 개 여단, 전투 여단이 있으니까 사단에 그 한 개 대대씩이 먼저 도하를 하죠. K-2 전차 쫙 해서 이제 도하하고 K-21 장갑차 날개 펼치고 도하하죠. 자, 그러면은 교두보를 장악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교두보를 또 확장하죠. 확장해서 적의 포병부대를 더 밀어버립니다. 그래서 적의 포병이 이 지역을 타격할 수 없게끔 만들고, 그때 되면 이제 공병들이 와서 부교 깔고 나머지 부대들은 자력 도하 안 해도 그냥 부교를 통해서 건너가면 되죠. 그래서 폴란드도, 저는 우리 사단도 그렇게 바꿔야 된다고 생각해요. 뭐하러 전부 다 이 튜브 날개 펼침을 다 합니까? 그런 식으로 하면 되지. 그래서 폴란드도 그렇게 해서 교두보를 장악하기 위해서 도하해서, 스스로 도하해서 적진의 교두보를 장악하고 적의 포병을 뒤로 미는 도하용, 그리고 뒤에 이제 진짜 본 타격 부대인 돌격용, 뭐 이렇게 해서 도하용은 우리 K-21 쓰고 돌격용은 이렇게 AS-21 레드백 자체를 쓰고 이런 아이디어라는 겁니다. 그래서 얼마나 뭐 국산이 허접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우리 한국의 이 K9 자주포가 워낙 차체가 호평을 받다 보니까 여기까지 지금 오게 됐는데, 근데 문제는 독일이, 폴란드가 독일하고 어마어마하게 사이가 안 좋죠 지금. 그래서 이 K9에 들어가는 power pack이 독일제라는 게 문제다. 자, 그래서 한화디펜스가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우리 한국 정부의 정책에 따라서 K9 자주포에 들어가는 그 1000마력짜리 power pack, 엔진과 트랜스미션, 이 power pack을 국산화하고 있어요. 그러면 당신네들이 그걸 하면 돼요. 그리고 K-21에 들어간 750마력짜리는 원래 한국산이에요. 그러니까 전혀 문제 없어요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독일제를 쓰기 싫어하는 폴란드의 니즈를 맞추어서 한국제 power pack, 뭐 비록 전차에서는 지금 실패하고 있지만 장갑차나 또 이 자주포에서는 전차 같은 그런 엄청난 순발력이 필요한 건 아니니까 우리 국산 power pack이 괜찮다고 봅니다. 폴란드가 한국 방산의 이 완전히 이 유럽의 대박의 전초 기지가 계속되어 주길 기대합니다. 기분 좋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